우진아, 어때? 편하지? 한번 설명해봐. 쌍용.
이거 쌍용 순정 에어매트인데요. 정말 푹신푹신해요. 구름 위에 떠다니는 것 같아요.
그래, 아빠도 얘기해볼게. 이게 에어매트가 깔고 안 깔고 안 깔고 차이가,
여기가 얼음.
근데 여기 또 엄마하고 여기 잤어.
이게 에어매트가 깔고 안 깔고의 차이가 큰데, 안 깔면은 이게 평탄화가 안 되고 가운데가 또 튀어나와서 아픈데, 이거 깔면은 진짜 물 위에서 자는 느낌이고, 그리고 천장이 토레스가 높기 때문에 불편함이 하나도 없습니다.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저 앞에 시트를 앞으로 밀지도 않았는데 공간이 충분하고요. 키 180 정도 되시는 분은 앞좌석을 앞으로 당긴 다음에 놀이방 매트를 깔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보통은 이제 그 헤드레스트, 2열 헤드레스트를 반대로 낀 다음에 밀어주면은 저렇게 평탄화가 됩니다. 그러면 차박 매트가 저 앞에 저기 2열 시트 등받이까지 길이가 되기 때문에 차 실내 공간이 더 넓어집니다. 그리고 색상도 이게 쌍용 순정인데 약간 카키색 같은 회색이라 더 이렇게 아웃도어 느낌이 나거든요. 예.
여기는 얼음이라는 곳이고 이렇게 선이 있어서 여기는 아가가 되는 곳이에요.
예. 그리고 여기 베개를 대면은 진짜 편하고, 토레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요게 애들 다칠 수가 있거든요.
그래서
이게 2열 시트 고정하는 고리인데 여기 애들 다칠 수도 있으니까 여기 예, 우진이가 보여드려봐.
이 베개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전벨트를 하면 이렇게 하고 잘 때는 이렇게 빼서 할 수도 있어요.
예. 애들 놀 때는 저렇게 안전벨트에 고정하시면 됩니다. 예.
이게 에어비개가 두 개가 있어요.
예. 이점아, 나 한 번만 찍어줄래? 여기 누워도 그 천장이 높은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에어매트가 되게 두껍거든요. 밑에 심지어 산까지 올렸는데 누웠을 때 천장이 높아가지고 답답한 느낌이 하나도 안 됩니다. 의자 나와봐, 아까 들어.
여기는
자, 보시면 이렇게 우진아 좀 아래에서 나 비춰줄. 이렇게 카메라를 밑으로 해서 위로 이렇게 올려봐. 앉아서. 아니? 그렇지. 여기가 되게 몇 뼘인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주먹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누웠을 때 주먹이 8개에서 7개나 들어가고 굉장히 넓습니다. 이렇게 지금 1열 시트를 앞으로 밀지도 않았는데도 발바닥 좀 찍어줄래, 요즘아? 저기 길이 얼마큼 길인가?
나도 올라가 보고. 나도 올라가.
저기 얼마큼 남아 발? 예, 저만큼 남았어.
<laughs> 엄마도 올라가 봐.
되게 이게 높습니다. 누워도 천장이 엄청 높습니다.
맞아요. 저 같은 어린이들은 안 닿아요.
예, 주먹이 안 닿습니다. 주먹이 안 닿아. 팔을 쭉 뻗어도.
나는
이렇게 앉아도 어느 정도 앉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
오, 괜찮아요.
그 대신 에어매트를 너무 빵빵하게 하면 불편하니까 한 70%만 바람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.